안녕하세요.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가을 소네트, 샤를 보들레르. 수정처럼 맑은 너의 눈, 그 눈이 내게 말한다. 이상한 연인이여, 너에게 나의 장점은 무엇이니? 매력적이기만 하면 돼. 그리고 입 다물어. 고대 동물의 천진함 빼고는 모든 것에 화를 내는 내 마음은 그 마음의 지옥 같은 비밀도 불꽃 튀며 써 내려간 어두운 전설도 너에게 보여주고 싶어하지 않는다네. 나를 손으로 어루며 긴 잠으로 초대하는 여인이여, 나는 정열을 증오하고 정신은 나를 아프게 한다네. 부드럽게 사랑하세. 파수막에서 사랑의 신이 암흑 속에 매복하여 숙명의 활을 당기고 있네. 그의 오래된 병기창의 화기들을 나는 알고 있네. 범죄, 공포, 광란, 오 창백한 데이지꽃, 오 나의 너무도 하얀, 오 나의 너무도 차가운 마르그리트, 너도 나처럼 가을 태양이지 않니?